협회 회원 간의 법적 다툼을 벌이던 경주시 축구협회가 결국 관리단체로 지정되면서 모든 권한을 상실하게 됐습니다. 경주시체육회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일일 제이 회 경주시체육회 이사회를 열고 경주시의 축구협회를 관리단체로 지정하는 안건을 승인했습니다. 이날 결정으로 경주시의 축구협의회 모든 권한은 상실되었고, 일곱 명으로 구성된 시체육회 관리위원회가 운영을 맡게 됐습니다. 앞서 축구협회는 지난해 사월 이일 실시한 회장 선거를 놓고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하면서 법적 다툼을 벌여왔습니다. 시체육회는 결국 규약 제팔 조 일 항의 종목단체와 관련한 각종 분쟁을 들어 관리단체 지정을 지난달 이십일자로 의결했습니다. 사실상 시체육회가 극약 처방을 내린 것인데 축구협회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축구협회는 전임 회장이었던 윤모 씨를 직무대행자로 내세우고 대구지법에 시체육회를 상대로 집행정지 가처분 소송을 제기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이를 놓고 지역 체육계 안팎에선 축구협회 회장직을 둘러싼 전 현임 집행부 간의 파벌 싸움을 가장 큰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양측 간의 갈등은 쉽사리 풀어지지 않을 전망입니다. 경북신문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